오늘 영상은 전원주택 건축에 있어 핵심적인 공정인 독일식 시스템 창호, 내부 목공, 내부 단열재 세 가지 공정이 완성되는 과정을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세 과정은 서로 연결되어 집의 기밀성, 구조 안정성, 에너지 효율을 결정짓는 핵심 단계입니다.
집의 기밀성과 쾌적함을 만드는 첫 단계. 창호는 집의 에너지 효율과 실내 환경을 가장 직접적으로 좌우하는 요소입니다. 단열, 기밀, 방음, 환기, 모든 기능이 이 한 시스템에 담겨 있습니다. Tilt and turn 방식 창호는 상단만 살짝 열어 안정적으로 환기할 수도 있고, 문처럼 크게 열어 실내 공기를 한 번에 순환시킬 수도 있습니다. 설치 과정에서는 특히 중요한 것이 기밀 마감입니다. 수평, 수직 레벨 확인, 프레임 고정, 실링 처리까지 한 단계라도 소홀하면 이후 목공과 단열이 잘 되어도 성능이 떨어집니다. 건테리어는 기밀 테이프, 전용 실란트, 홈 마감 등 창호 주변 모든 틈을 꼼꼼히 체크합니다. 왜냐하면 창호는 단순히 창을 다는 일이 아니라 집의 에너지와 쾌적함을 지키는 첫 번째 방어선이기 때문입니다. 집의 공간과 구조를 완성하는 단계. 창호 시공이 끝나면 내부 목공 작업으로 연결됩니다. 이 과정은 집의 형태를 잡아주는 가장 중요한 공정입니다. 벽체, 천장, 바닥, 문틀, 모든 구조가 이 단계에서 정확히 맞춰져야 이후 마감재가 자연스럽게 들어가고 어떤 계절에도 변형 없이 튼튼하게 버틸 수 있습니다. 목재는 온도와 습도에 따라 숨쉬는 재료이기 때문에 설계도 기준의 수치가 실제 구조에서 정확히 구현되도록 수평, 수직 라인을 계속 체크합니다. 건테리어는 목재의 수축 팽창을 고려한 여유 공간 확보, 구조재 접합부 강화까지 실행하며 시간이 지나도 변형 없는 골조를 목표로 합니다. 다음은 내부 목공 작업과 같이 진행되는 내부 단열재 시공입니다. 아무리 튼튼한 골조가 있어도 단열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겨울에는 춥고 여름에는 덥고 결로까지 발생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틈 없이 꽉 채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벽체, 천장, 바닥 모든 곳에 단열재를 밀착 시공하고 기밀 테이프와 방습층으로 마감해 공기가 새어나가지 않도록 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사계절 내내 일정한 온도와 쾌적함을 유지하게 됩니다. 단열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집의 성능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오늘은 창호부터 목공까지 내부 공정의 핵심 단계를 보여드렸습니다. 창호에서 기밀을 만들고 목공으로 구조를 잡고 단열로 집의 체온을 지킵니다. 각 공정은 따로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의 집을 위해 서로 연결되어 완성도를 만드는 공정입니다. 건테리어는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정직하게 고객의 집을 내 집처럼 생각하며 시공합니다. 앞으로도 현장에서의 기술과 경험, 그리고 시공 노하우를 영상으로 꾸준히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